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파워앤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네, 깻잎이 너무너무 이쁘고 탐스럽게 이렇게 우리 바로 집 뒤에 <laughs> 옆에 있습니다. 마당 뒤에. 너무 예뻐가지고 감탄이 막 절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효능을 좀 올려야 되겠다. 깻잎을 잘 드시고 맛있게 요리해서 드시는데도 이 효능을 잘 모르고 드신 분들이 많은데 효능을 알고 드시면 더욱더 좋습니다. 특유의 향이 있는데 저는 그 깻잎 향이 너무 좋아요. 근데 그걸 좀 안 좋아하신 분도 있더라고요. 근데 자주 드시면 좋고요. 이 효능을 들으면 이제 공부하시면 여러분 그 싫어하신 향도 좋아하게 될 겁니다. 이렇게 제목만 제가 써놨어요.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손 지압을 하시면서 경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항암 효과. 깻잎은요, 항암 효과가 아주 뛰어나요. 암세포 발생을 억제하고 전이를 막아주고 항산화 성분이 나쁜 세포만을 골라서 없애주는 효과가 있는데 그게 아주 뛰어난 식재료예요. 대단하죠. 저거는 방아잎이 났더라고요. 방아잎이 많았었는데 몇 개 안 났더라고요. 땅 속으로 많이 들어가 버려서 흙을 막 넣어가지고. 그래서 특히나 위암의 세포 성장을 97% 가까이 억제해 준다고 해요. 그 효능이 얼마나 뛰어난지 알 수 있죠. 그래서 위암 환자들 아주 특히 이거 깻잎을 매일 상복하면 정말 효과가 더 좋답니다. 다른 암에도 좋고요. 실제로 암 환자들이 식단에 빠지지 않고 항상 챙겨야 하는 채소 중 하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암이 걸려서 수술을 해서야만 먹는 게 아니라 미리 먹고 우리 몸속에 상주하고 있는 그 암세포들을 제거를 하고 살아야 됩니다. 매일같이 암세포가 이렇게 아침에 자고 눈 뜨면 탄생한대요. 좋지도 않은 걸 반갑지도 않은데 왜 탄생을 하는지 모르겠어. <laughs> 여러분, 그래서 자주 먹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 빈혈과 성장기에 아주 탁월하답니다. 깻잎은 하루에 3장 정도만 섭취를 해줘도 하루 철분량을 충족할 정도로 철분이 아주 풍부한 식품입니다. 시금치의 2배 이상 철분이 들어가 있어서 이 채소는 특히나 빈혈을 앓고 있는 분들이나 성장기 아이들의 발육에 좋은 영향을 끼치는데요. 때문에 적혈구 생성을 촉진해서 혈액의 산소 공급을 원활하게 해주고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하루에 3장 이상 매일 좀 몇 장 안 되니까 전혀 경제에 부담도 안 되지요. 또한 가바라는 성분과 로즈마리산이 학습 능력은 물론 기억력도 높여주어서 치매 예방에도 탁월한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때문에 갱년기를 겪는 여성이나 노인에게 좋은 식품으로 꼽히기도 합니다. 애들한테도 굉장히 좋아요. 기억력을 높여주기 때문에. 세 번째, 골다공증 예방. 칼슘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 깻잎은 골다공증 예방에도 좋은 효과를 자랑하는데요. 무기질이 많아서 알칼리성 식품으로는 으뜸으로 꼽힐 정도라고 합니다. 혈관 건강은 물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줘서 혈압이 높은 분들이나 동맥경화 등 질병을 앓고 계신 분들에게도 좋은 천연 항산화 식품으로 꼽히고 있다고 합니다. 너무 좋죠? 네 번째, 식중독 예방에 좋은데요. 말초혈관을 튼튼하게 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때문에 신경통 예방은 물론 개선에도 좋으며 식중독 예방도 가능한 식재료입니다. 페닐키톤이라는 성분이 식중독을 예방해 주는데 이때 페닐키톤이라는 성분이 방부제 역할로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고기 먹을 때는 꼭 있잖아요. 깻잎을 같이 먹어주면 탈이 없다고 합니다. 이는 깻잎 특유의 향이 나는 원인이기도 한데 이 성분은 고기와 생선의 비릿한 맛도 제거를 해주며 항균 작용 및 세균을 억제해주는 기능을 해준답니다. 쌈채로도 각광을 받는 이유도 바로 이것이라고 할 수 있죠. 예를 들어서 균이 만약에 벌레가 있었다, 같이 먹었다, 덜 씻겨져서 먹었다 그래도 이 깻잎이 다 해독을 시켜져 버리기 때문에 탈이 없어요. 다섯 번째, 피부 개선. 피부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깻잎 효능에 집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피부의 탄력을 높여주고 주름 개선에도 높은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피부에 좋은 영향을 주는 비타민과 로즈마리산 성분이 멜라닌 색소 생성을 억제해 주어서 피부 잡티가 이렇게 줄어들고 미백 효과까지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깻잎이 많이 나오는 철에 이제 제가 이제 많이 따면 이제 저게 크면 많아지잖아요. 그러면은 많으면 이거를 즙을 내 갖고 제가 깻잎 마사지를 머지않아서 하면서 유튜브 올릴 겁니다. 여러분, 여섯 번째, 눈 건강. 눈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눈 건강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뭐죠? 바로 루테인이죠. 루테인은 망막을 구성하는 데 꼭 필요한 성분인데요. 깻잎에는 루테인 외에도 베타카로틴이 아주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요. 우리 몸에 흡수됨과 동시에 비타민으로 바뀌고 이것이 안구 건조증이나 백내장 등의 눈 문제를 일으키는 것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깻잎을 많이 먹어야겠다는 걸 이번에 공부하면서 알게 됐습니다. 여러분, 제가 왜냐하면 이렇게 유튜브를 자주 하다 보니까 눈이 많이 피곤하고 피로하고 너무 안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글씨 쓰는 거 읽는 것도 정말 힘들어요. 그렇지만 내가 좋으니까 어쩔 수 없이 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많은 분들에게 건강을 전해드리고 싶어서 그래서 깻잎을 자주 먹어야겠다라고 각심을 합니다. 그래서 또한 깻잎 효능은 이외에도 염증을 완화시켜주고 항알레르기 효과 및 감기 증상을 낫게 하는 효과까지도 있다고 합니다. 영양 만점인 이 식재료 깻잎 정말 와우, 보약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깻잎을 더욱더 자주 챙겨서 우리 먹읍시다, 우리. <laughs> 그래서 쌈 싸 먹을 때 필수로 꼭 고기 먹을 때는 꼭 깻잎을 더 많이 챙겨서 꼭 드시고요. 필수로. 아, 예쁘다. 너무 예쁘죠? 깻잎도 너무 이뻐요. 그래서 마사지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즙을 이렇게 깻잎을 으깨 가지고 좀 많이 쌀 때, 비쌀 때 하지 마시고. <laughs> 그럼 피부가 정말 좋대잖아요. 그러니까 안 할 수가 없지. 여성분들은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눌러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댓글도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김정옥 웰빙 건강TV와 함께하면 건강정보, 면역력이 좋아지는 건강음식, 또 두뇌 건강, 뇌 건강, 치매 예방운동, 웃음치료 운동, 건강 백세 운동 여러분 함께 합니다. 구독하시면 다 볼 수 있어요. 유튜브 김정옥 사진을 클릭하고 위에 재생 목록 찾아서 재생 목록 누르고 보시면 다 나옵니다. 여러분 함께 우리 건강하게 행복하게 우리 살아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